안녕하세요, 왕눈이에기입니다. 어, 오늘이 오월 삼십일일 어, 일요일입니다. 어, 오랜만에 어, 오늘은 문어 낚시를 하러 왔는데요. 지금 아까 새벽부터 비가 오고 있었는데 지금 시간이 여섯 시 십오 분, 어, 빗방울이 더 굵어진 것 같네요. 오늘 어, 간만에 낚시하러 왔는데 제대로 <laughs> 촬영할 수 있을지 아, 모르겠습니다. 일단 채비하고 어, 올해 처음 문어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장비와 채비 어, 베이트대입니다. 육 점 육 피트 미디움 헤비대, 그 다음에 베이트 릴, 어, 릴과 로드는 어, 빌려온 거라 어, 스펙을 잘 모르겠네요. 그 다음에 합사는 삼 호로 알고 있습니다. 채비는 핀돌에 삼 호, 왕눈이 에기 두 개, 봉돌은 삼십 호입니다. 오늘 물때상으로 한물인데요. 거의 열 시, 열한 시 사이에 간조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날물이 진행되고 있겠네요. 많은 마리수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손맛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좋았어. 됐다, 됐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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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왔어, 진짜 왔어.
오케이, 맞지? 오, 사, 사이즈, 사이즈가
어? 진짜 왔어.
사이즈가 어, 붙어본 거 아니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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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커.
됐다, 됐어.
커, 커. 오, 우와.
오, 사이즈 괜찮다. 그러면 어, 사백 맞추, 나가 맞추게 하려가? 나가 맞춰볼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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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런 건, 아, 조용히 좀 해, 좀.
저 사백, 사백사십 그램 나와. 어, 그러니까, 아, 이게, 이게, 저거 갖고 와, 빨리. 사백사십 그램. 몇 그램 말란가?
아, 저럴 필요 없어.
어, 한 번만 해봐.
<laughs> 안 해도 돼. 어, 이 정도면 손맛도 좋고 킵해도 되겠습니다.
아, 맞춰보라. 사백사십 그램.
오늘 제대로 된 첫수네요.
사백사십 그램.
아, 옆에서 자꾸 방해하네요, 우리 김 선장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땅에 있으니까 또 잡아봤다, 잡아.
오케이.
땅에 있으니까 또 잡아.
자, 좋습니다. 자, 왔다. 오케이.
왔어?
왔다 했잖아.
진짜야?
어, 진짜 왔다니까.
거기 왔다, 거기 왔다.
어, 이거, 야, 야, 이것도 아까 그거 사이즈만 안, 아니네.
예, 가네.
쬐 가난해.
뭐요? 아, 잡아보려고. 나 지금 한 마리를 못 잡았어.
어, 요 정도면 킵하겠습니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자, 김 선장. 자, 어, 켜놨어.
빨리빨리 켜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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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져.
나 켜놨어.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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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기 안 됐어.
오케이.
왔어. 안 잡아줘. 예, 예, 아, 우리, 우리 안 잡아도 됩니다.
예.
요, 낚싯대 안개 히엄다, 히엄으로 안개 크다, 안개 크다.
자, 예, 자, 자, 손맛이 어떻습니까?
우리 얘기만 하다요. 우리 손맛을 없고, 낚싯대만 있었어요.
예.
봐봐, 안개 커버려. 안개 커버려.
아, 딱 크다.
자, 왕눈이에기 보고 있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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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메라 물 떨어져.
자, 보고 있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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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얼마 차이 안 나네.
그렇지, 차이 안 나지.
<laughs> 오케이.
거의, 거의 나네.
됐어. 아, 그렇지.
요거이 자네고. 자, 애기님, 보고 있나? <laughs>
자, 이 시간, 아, 지금 딱 인사하면 되겠다.
아, 이제 인사보다 그냥, 자, 그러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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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신이 난다, 신이 나!
<laughs>
자, 이것은, 뭐예요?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오케이.
진짜야, 진짜. 진짜지?
진짜 지금 가짜야? 어, 배에 붙, 배에 붙은 거 아니야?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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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와우, 와우, 와우.
음, 사이즈 좋다. 그것도 좋아. 그것도 사이즈 좋아. 아, 그래도 여기가 사이즈가 좀 괜찮네.
자, 몇, 몇 그램이에요, 김 선장님?
어, 약, 아니요, 아니요, 삼백 넘어.
한 삼백은 안 될 것 같은데, 돼? 아, 너무.
삼백, 삼백 한 사오십 그램 정도 나오지.
어, 지금, 잠깐, 아니, 안 될 거야.
이거 제, 같이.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됐는데요. 어, 지금 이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즈는 대충 평균적으로 이 정도. 아까 제가 잡은 건 자, 예, 사이즈가 괜찮네요.
음, 이, 여기, 여기 사이즈 그나마 괜찮아.
좋습니다. 어, 이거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어, 어, 올라왔어, 올라왔어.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배를 제외하고 전부 여수 문어 낚싯배입니다. 한 거의 한 열 척 정도 보이고 있습니다. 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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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가져가고 있어. 오케이. 작어, 작어.
아, 가라고 저리.
<laughs> 방생하겠습니다. 어, 오늘 제가 탄 배는 나라도에 있는 레전드호입니다. 어, 작년에 쭈꾸미 낚시 때 한두 번 탄 배죠. 어, 지금 점심 시간인데, 어, 다시 항으로 와서, 음, 식당으로 가서 점심을 먹고 오후 낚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점심을 먹고 오후 낚시하러 다시 왔습니다. 어, 비는 다 그쳤습니다. 여전히 하늘은 흐리네요. 어, 그렇게 문어가, 어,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드문드문 나와주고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같이 타신 분들도, 어, 손맛들을 보고 계시네요. 어, 남은 시간 열심히 던져 보겠습니다. 뭐야, 온 건가? 모르겠어요. <laughs> 맞네요. 됐습니다. 예. 아, 아, 제가 들어볼까요? 이게 방금은 문어인지 아닌, 아닌지 헷갈렸네요. 오우, 쳤습니다. 힘이 없네.
어, 사이즈도 괜찮죠? 오케이. 작은 것 같습니다. 작습니다. <laughs> 오늘 올해 첫 어, 선상 문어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오늘 아침부터 비가 오고 바람도 불고 날씨가 좋지 않았네요. 어, 그래도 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어, 제법 괜찮은 사이즈, 어, 시즌, 문어 시즌 초반이니까 어, 오늘 나온 사이즈들은 나름 괜찮은 사이즈죠. 어, 괜찮은 사이즈들이 드문드문 나와줘서 어, 좋았습니다. 지금 철수 중인데요. 오늘 함께 낚시하지, 낚시하신 선장님, 그리고 신인한 김선장, 그리고 손님, 손님분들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잡은 문어들인데요. 어, 오늘 그다지 어, 조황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어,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거의 방생 사이즈의 녀석들이 나와서 대부분 방생을 하고 어, 그나마 킵할 수 있는 크기의 문어들로 잡았습니다. 어, 그리고 어, 신이 난 김선장이 어, 저희 어머니를 위해서 또 한 세 마리 정도 잡아서 또 넣어줬네요. 음, 문어 낚시 시즌 이제 시작이죠. 어, 앞으로 사이즈도 그렇고 마리수도 좋아질 거라고 예상해 봅니다. 어, 저도 이제 문어가 나오기 시작했으니까 어, 워킹이든 선상이든 어, 최대한 어, 시간이 나는 대로 노력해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노력하는 왕눈이에기가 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